<clears throat> 자, 무토일간 중에 무술일주 여자 배우자운 남았습니다. <clears throat> 이 일지에 일주로 봐서 일지에 배우자가 있으면 예, 그대로 그 배우자운에 대해서 그 설명을 하면 되는데, 이 배우자가 없는 무자일주라던가 무오일주라던가 무신일주라던가 이런 것 참 배우자운 보기 설명하는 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것은 에, <clears throat> 그 안방에 없는 배우자라면은 갑목이나 을목이 있을 거고, 어, 그러한 거에 대해서 지지에 어떤 글자가 있느냐에 따라서 쭉 따져나가면 되는데, <clears throat> 이런 논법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이 대부분이라 아, 참 그 설명하는데 난감해 합니다. <clears throat> 자, 무술일주가 <clears throat> 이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지장간에는 신정무가 있고 모친이 있고 그 다음에 자식이 있는 거죠. 상관이니까 이제 상관 같은 경우에는 식신을 아들로 볼 때 상관은 딸로 보는 거예요. 예, 그리고 어, 상관이 되는 상관이 되는 신금 이 글자가 에, 이 지장간에 오면은 관대지에 들어가요. 그래서 굉장히 그, 그 상관의 기운이 셉니다. 그래서 무술일주 여성분들 이렇게 얘기해 보면 굉장히 자기 주장이 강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본인이 상관 기운을 갖다가 부리기 때문에 남자들을 이렇게 볼 때 나이 어릴 때는 이제 모르는데 어느 정도 본인의 에, 주관이 서고 주장이 이, 나, 나타나는 그런 나이 되면은 굉장합니다. 무술일주 보면은 직업 여성으로 잘 나가는 그 전문직 여성들도 꽤 있고, 에, 그 공부가 안 되는 여성이라면은 살면서 굉장히 남편하고의 관계가 만만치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좀 굴곡진 삶을 살아가는 사람도 많이 있다. 그걸 알아야 돼요. 이게 <clears throat> 이 양간 같은 경우에는 에, 저기 왕지에서 제일 세다고 하죠. 양인이 거기 있으니까. 음간 같은 양인은 이렇게 에, 저기 저 신금은 술토에 있고 을목은 진토에 있고 막 이렇게 돼 있죠. 진술충미에 다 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어, 이런 그, 그 무술일주다 그러면은 이것은 예, 비견이다 그렇게도 보지만, 야, 상관이 굉장히 세구나 이렇게 봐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무신일주도, 무신일주 같은 경우는 식신이니까 덜한데 무, 오히려 무술일주가 남편하고의 관계가 더 내 주장이 강해지면서 남편을 몰아붙이고 남편을 밑에 사람 취급하는 식으로 그렇게 사는 사람이 많다. 어, 그 다음에 이런 무술일주들이 뭐냐면 에, 상관이 강하다고 하는 것은 어떤 기존의 법 질서를 무시한다는 뜻이 되기 때문에 시댁에 가서 산다면 잘 못 살아요. 그리고, 그리고 가풍이 엄한데 시집을 갔다. 그러면 아주 화병 나가지고 못 살고, 오랜 기간 참다 보니까 화병으로 옵니다. 그러니까 정관이라는 것이 안방에 딱 돼 있으면은 시댁이 시키면은 그것이 맞는구나 하고 따라가는데, 이런 그 상관, 이런 기운이 강한 여, 여자라면은 시댁하고의 관계가 좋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런 거는 이제 기본적인 팁으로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천간에 갑목이 있고 지지로 저, 저, 또 을목이 있을 것인데 이걸 어떻게 볼 것이냐. 일단 십이운성으로 갑목은 양지에 되니까 양지에 들죠. 천간에 만약에 갑목이 있다면은 그 배우자가 이제 안방에서의 역할이 뭐냐면 양지에 드니까 애들 같다 이거 애들. <clears throat> 집에서 내가 시, 하는 대로 그냥 그 따라주고 내가 밥 해주면 밥 먹고 이런 식으로 그 본인 스스로가 애, 애기를 대하듯이 갑목 남편을 대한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 다음에 을목은 나하고 뜻이 잘 맞는데 안방에만 오면은 이 묘, 묘자리에 들죠. 예, 입고하는 기운이 되기 때문에 예, 집에만 오면은 길 못 피고 그냥 마누라가 뭐라 그러면은 그냥 가만히 있는 이런 식으로 지내는 겁니다. 그래도 갑목이 좀 난 거예요. 그래도 을목 같은 경우는 뭐 거의 뭐 놔두고서 있지 않으면은 굉장히 예, 둘이 다툼이 심하다. 지금도 배현진인가 그 <clears throat> 저기 저 대변인, 대변인이었나? 국민의, 예, 국민의힘 대변인이었나? 그러니까 배현진도 무술일주고, 뭐 이런 그 마우스가 강하다 보니까 그런 그 언론 방송 이런 쪽으로 어, 직업적으로 전문직으로 성공하는 그런 여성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쪽으로 성공하니까 이게 또 괴강살도 되죠. 괴강살도 돼가지고 어떤 그 나름대로의 그 우두머리라면 우두머리죠. 그것도 집안에서의 행세를 하면은 시부모나 남편이 인정해주고 이런 식으로 살아가는 건 그래도 괜찮아요. <clears throat> 왜냐, 이 갑목이고 을목이 힘을 못 쓰니까 내 마음대로 살아간다 이거예요. 실제로 그 무술일주에 유월에 무술일주 이런 아사주반데 남편 쥐잡듯이 잡더라고. 남편이 꼼짝을 못해요. 아유. 남편이 열받아가지고 뭐라 그러면은 그 몇 배로다가 도, 저기다 돌려주니까. 네, 그런 특징이 있다는 걸 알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지로 어떠한 글자가, 저, 어떠한 글자가 있느냐에 따라서 안방과의 유정하냐 무정하냐가 나옵니다. 네, 갑자가 있을 수가 있고 갑인이 있을 수가 있다. 그 다음에 갑진 하고 자, 이렇게 나오는데, 일단 유정하냐 무정하냐는 안방과 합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보면 돼요. 지금 저 신, 시, 갑자, 갑시, 갑진, 갑, 갑신 요것은 신자진이고 인오술이 되죠. 이런 사람들은 안방에만 가면 답답해. 이 본인도 답답해하고. 그래가지고 주말 부부나 한 달 부부식으로 집안에 잘 안 있으려고 한다. 그래야 서로가 편해, 오래가고. 직업적으로 그래서 건설, 무역, 외교 멀리 왔다 갔다 하는 거, 명령 따라 막 그, 그 공직자를 하더라도 발령 따라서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식의 공직을 가져가면 오히려 그 유정하게 오래 갑니다. 그러지 않고 직업적으로 맨날 붙어 있어야 되는 상황이다. 그럼 투닥거리고 매일 싸워요, 이 사람들. 갑자, 갑진, 갑신. 그러한 것이 동거운에서 유정한가 무정한가를 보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을 직업적으로 소화시킬 수 있는 게 역마적인 직업이다. 그러다 보면 한 달 부부, 주말 부부식으로 어, 가끔 보니까 오히려 정, 정감이 생기고 오래 가더라 이거예요.
갑자 같은 경우는 이 갑일간 자체가 욕지에 앉아 있죠. 그리고 이렇게 역마에 신자진 인오술에 있다는 것은 역마가 되기 때문에 언론방송, 아이티, 전기전자, 반도체라든가 이런 그, 그런 분야의 직업적인 특징이 있고, 그 다음에 욕지에 앉아 있다는 자체가 인기를 먹고 사는 직업이다 이렇게 봐도 돼요. 뭐 언론, 방송, 쇼호스트, 영업하는 사람, 그 외에 대인적으로 여러 사람을 상대하는 사람 이렇게 보면 됩니다. 방송인 같은 경우도 이제 인기를 먹고 사는 직업이죠. 그 다음에 문에서 도와주면은 정치인 같은 경우도 나옵니다. 그 다음에 갑인 같은 경우는 명실상부하죠. 명실상부하다는 건 직장인이나 조직생활도 하고 사업활동도 잘한다. 그런 남편이에요. 잘난 남편이다 이거예요. 거기다가 유정하기까지 한다. 여기서 이게 에이급이 되는 거죠, 이게. 그 다음에 갑신 같은 경우는 진술충이 돼요. 진술충이 된다는 것은 진, 형도 되고 충도 되므로 역마적인 직업군, 무역, 조선항공, 자동차, 건설, 그 다음에 아이티, 전기전자, 그 다음에 형이 되므로 의료금융, 법무 이런 데 근무하는 형태의 배우자가 됩니다. 그 다음에 갑오로 오면 유정한 모양이죠. 유정한 모양이고 화기운을 일구기 때문에 에, 옷을 합을 하기 때문에 유정한데 직업적으로는 언론방송, 아이티, 전기전자, 화학 그런 분야의 직장 조직이 됩니다. 만약에 사업을 한다면 적정 규모의 사업이 돼야 되고 운에서 불리할 때 사업하면은 큰 굴곡을 피할 수가 없다. 지지의 대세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갑신으로 올 때는 에, 갑이 신에는 절지가 되죠. 그래서 직장인, 조직인이 맞는 거예요. 조직 직장. 근데 그런 직장이 역마에 해당하는 자동차, 조선, 항공, 그 다음에 아이티, 전기전자, 건설, 운수, 운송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갑술로 온다면 이제 같은 어, 기운이 되기 때문에 유정하긴 한데 대세가 약하긴 하다. 운, 운에서 도와주면은 사업도 하고 그러지 않으면 직장인으로 남는 것이 에, 배우자의 직업으로는 맞다. 그 다음에 천간에 을목이 있다면 자, 요렇게 됩니다. 참 여기서 공망을 얘기 안 했는데 갑진 같은 경우는 이제 공망이에요, 공망. 그래서 이것은 배우자로 취, 다른 그 글자가 있을 때 취용할 수 있고 조건부로 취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을사가 됩니다. 을사 같은 경우는 취용할 수도 있고 <clears throat> 어, 타 간지에 있으면 그 배우자를 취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 묘가 있다. 시에 있는 배우자를 취하고. 네, 을축이라는 것은 뭐냐면 축술형이 되죠. 축술형이 되기 때문에 의료, 금융, 법무, 그 외에 뭐 제조업 이런 성격으로 가는데 뭐 종교교육, 철학 이런 것도 돼요. 그런 분야에 근무하는 배우자, 그리고 귀인 위에 있으므로 상당히 신분이 괜찮은 배우자, 이렇게 됩니다. 네, 을묘가 있다는 건 묘술합으로 가죠. 육합으로 유정하다. 그리고 명실상부하다. 직장인도 하고 사업도 하고 이렇게 예, 긍정적인 작용을 하는데, 묘하고 술하고는 묘유술 이자공이면 활인업한다 그랬죠. 뭐 의료, 교육, 법무 이렇게 그런 분야에 인연이 있을 것이다. 공직자라면은 요즘에 보면은 그 사회, 사회복지 이런 거 있죠. 그런 쪽으로 가도 되고, 그러지 않으면 저, 복, 저기 저, 어, 저기 저, 저 보건소 이런데, 그러지 않으면은 에, 그런 의료적인 작용도 있고 금융적인 작용도 있는 의료복지 관리센터 뭐 이런 거, 그런 게 됩니다. 을사로 오면은 원진이 되죠. 원진이 되기 때문에 아, 유정하다, 무정하다 이게 그런 게 세월 따라 오가는데, 예, 을목이 욕지에 있으므로 이게 좀 인기인의 직업이죠. 언론방송이라든가 정치 쪽. 근데 공망이에요. 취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조건부 남편이 됩니다. 을미로 오면 어, 술미형이 돼서 금융, 의료, 법무 이런 데 근무하던가, 그러지 않으면 이것이 좀 재성이 되기 때문에 뭐 금융 쪽 조직, 그러지 않으면 이걸 재성으로 봐서 아 뭐 부동산 관련 일을 한다든가 이런 그 편재를 다루는 이런 분야의 직업을 삼으면 될 것이다.
그 다음에 을유로 올 때는 이게 절처봉생이 되고 어, 절지가 되는 거죠. 조직 직장이 잘 맞고 그런 분야로는 술하고 유, 유하고 묘유술 세 글자 중에 두 글자가 모이면 활인업한다 그랬죠. 그래서 교육, 의료, 그 다음에 법무, 그 다음에 뭐 사회복지 이런 식으로 어, 직업적으로 그런 데 인연에서 예, 공직을 간, 가던가 아니면 일반 직장을 간다. 나이 들어서 저 요양병원이라든가 이런 것도 포함됩니다. 그 다음에 을해가 있다면 을해월에 만약에 저 무술일주다 그러면은 철, 술에 천라지망이 오죠. 천라지망이라는 건 이게 주로 정신과예요. 정신과, 종교교육 철학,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에, 뭐냐면은 사업상 좀 정신적을 추구하는 쪽이니까 연구를 한다든가 실험실에 있다든가 이런 식으로 어, 직업적인 특징이 있는 그런 배우자가 된다. 이렇게 더 갑이, 갑이 있느냐 을이 있느냐에 따라서 직업적인 부분과 안방에서의 유무정이 그대로 드러나는 거예요. 이게. 요 논리만 숙달이 되면은 어, 이것이 에, 남자라면 교, 직장의 직장, 직장이 어떤 직장인가를 보는 거고, 그 다음에 관이라는 것은 이제 자식도 되니까 자식이 그런 분야의 인연에서 에, 어떤 직업을 삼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논리들을 갖다가 이게 좀 모르는 분이 너무 많아서 이게 맞는 말인지 틀린 말인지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이거 하다 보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 논리가. 다음에 지장, 지지로 와서는 다섯 종류의 배우자감이 있습니다. 묘목이 있고, 인목이 있고, 진중에 을목이 있고, 해중에 갑목이 있고, 미중에 을목이 있다. 이렇게 다섯 종류의 배우자를 다 이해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예, 묘는 여기서도 설명했지만은 여기서는 을이 있기 때문에 예, 명실상부하지만 이게 이 천간에 신도 있을 수가 있고 기도 있을 수가 있고 막 그렇죠. 그러니까 묘만 있을 때, 묘만 있을 때 이건 뭐냐면은 예, 주로 지지에 있다는 것은 사업활동하는 남편감이 되는 거예요. 여기는 배우자 전부. 그러지 않으면 안정된 분야의 어떤 직장.
그래서 묘가, 묘월에 만약에 무술일주라면은 남편이 에, 활인업 쪽에 있든가, 활인업은 교육, 법무, 그 다음에 의료 이런 행위가 되는데, 그런 분야의 인연에서 뭐, 뭐 교육, 교육청에 근무하는 무슨 배우자 이런 거. 그러지 않으면 인묘라는 게 뭐냐면은 아, 농산, 농사를 짓는 거, 그 다음에 의료적인 의류를 다루는 거, 패션, 임용 이런 과로 들어가요. 그런 데에서 관련이 있는 배우자로 보면 돼요. 그리고 육합으로 유정하다. 묘목, 묘월의 그 무술일주는 굉장히 괜찮죠. 그래서 그리고 인월의 무술일주도 인하고 술하고 삼합으로 묶이죠. 유정하다 이거예요. 근데 편관이기 때문에 에, 그 정관보다는 좀 다정다감한 맛은 없다. 근데 사회적으로 활동은 굉장히 원만하게 잘한다. 주로 역마적으로 많이 가겠죠. 그 분야가 일하고 술하고 합을 하니까 인터넷, 전기전자, 화학 이런 쪽으로. 그 다음에 진중의 을목은 진술충이기 때문에 에, 배우자운이 매우 불안하죠. 동거의 문제에 있어서. 근데 진술충이 되고 형도 되기 때문에 의료적인 것, 역마적인 것 다 들어갑니다. 그걸 일일이 설명하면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진중의 을목은 을목이 무토를 보기 때문에 좀 바람을 많이 핀다. 이게 머리 아픈 거예요. 그 다음에 해중의 갑목은 장생하고 있기 때문에 매우 영양가가 있습니다. 영양가가 있고 어, 분야로는 교육적인 분야, 종교적인 분야, 아니면 해외 관련 비즈니스라던가 이런 식으로 물상을 설명해 주면 돼요. 여기서 진중의 을목하고 지장간에 있지만 해중의 갑목은 매우 영양가가 있다. 문제는 진중의 을목은 이런 그 충이면서 형이라는 게 좀 불안한 모양입니다. 그 다음에 미중의 을목은 출미, 에, 술미형이 되기 때문에 형에 해당하는 직업, 의료, 법무, 그 다음에 금융 <clears throat> 그러한 분야의 인연에서 어떤 직업적인 그 특징이 있는 배우자거나 그게 형, 형이라는 게 있어서 몸에 어떤 상신의 흔적이 있는 수술 자국이 있는 배우자감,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렇게 해서 그 열일곱 가지 종류의 배우자, 이걸 다 이해할 줄 알아야 돼요. 그 중에 공망으로 오는 거, 진중의 을목, 그 다음에 을사, 갑진으로 오는 것, 이런 것은 공망으로 하나의 옵션으로 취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는 것. 이렇게 이해하면은 무술일주에 대한 배우자운의 에, 그 어떠한 그 글자가 오더라도 설명이 다 된다는 거예요. 이게. 에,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무토, 무토일간의 여, 여자 배우자운은 이 정도로 어, 끝나게 됩니다. 이게 지금, 어, 무토가 각 그 일간마다 여섯 개씩 있으니까 육십 명이 되고, 남자가 또 육십 명이 되죠. 그러니까 백이십 개의 남녀 배우자운이 되는데, 거기에 따라서 또 이렇게 열여섯, 열일곱 가지의 배우자가 있어요. 그래서, 어, 굉장히 그 다양한 형태의, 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보면은 다양한 형태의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게 다 이래서 그런 거예요. 자, 무술일주 여자 배우자운 이 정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